큰 그릇에 찹쌀죽을 넣었어요. 고춧가루를 넣어요. 고춧가루가 50근에는 6kg 정도 들어갑니다. 3분의 1은 무채 써는데 버무리는데 물들이는데 들어갔어요. 믹서기에 간 거 마늘, 생강, 양파, 배나 사과를 갈아서 넣어요. 청각을 넣어요. 생새우, 새우젓을 넣어요. 멸치액젓, 설탕이 좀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혼합하면 됩니다. 쪽파를 넣어요. 대파를 부어요. 엿을 넣어요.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을 한 컵을 넣어요. 혼합한 양념을 넣어서 버무려요. 배추 속을 넣어요.